자, 십 페이지 사십 번. 옳은 것만 골라라 했어요. <clears throat> 기역. 마이너스 삼십육의 네 제곱근은 몇 개입니까? 여러분들 이게 뭐야? 이게 방정식으로 쓰면 이거라 했지? 사 차 방정식이지. 그럼 몇 개야 이거? 네 개야. 알겠어요? 허수 다 포함해서. 그래서 얘는 맞아 틀려? 틀렸습니다. 알겠습니까? 없는 게 아니에요. 실수에는 없지. 맞지? 그 다음 루트 육십사예요. 얘는 얼마야? 팔이죠? 팔의 세제곱근이야. 그럼 세제곱해서 팔이 되는 실수, 홀수 제곱, 맞지? 그럼 몇 개? 한 개. 맞습니다. 니은은 맞아요. 그 다음 디귿. 마이너스 백이십오의 세제곱근이에요. 맞지? 어, 얘도 한 개인데 허수인 것, 일단 보세요. 요거 세제곱근이니까 근은 몇 개야? 세 개인데 그 중에 실수인 거는 몇 개야? 한 개라 했지. 홀수 제곱근 맞지? 여기가 양수든 음수든 어, 영이든 맞죠? 그러면 허수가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 나와야 되지요. 세 개인데 한 개가 실수니까 맞나? 그래서 디귿은 맞아 틀려? 틀렸습니다. 알겠습니까? 어, 리을 보겠습니다. 리을 십육의 네 제곱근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제곱해, 네 제곱해서 얼마 되는 거? 십육 되는 거죠? 그럼 그 중에서 실수는 몇 개야? 두 개 아닙니까? 두 개. 맞아요? 그러면 봐. 네 제곱해서 십육 되는 거 플러스 마이너스 이밖에 없죠? 맞습니까? 실수. 그래서 리을도 어때? 맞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사십이 번. 이 C의 원소의 개수를 묻고 있어요. 맞죠? C를 묻고 있습니다. 그럼 잘 보면 일단은 A, B, C가 모두 뭐냐 하면 실수의 부분집합이라 했어요. 맞죠? 네? 그러니까 C에 나오는 요 X도 무슨 수가 돼야 돼? 실수가 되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맞습니까? 그럼 이게 무슨 문제야? 어떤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걸 묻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그럼 B 볼게요. B는 A의 원소의 절대값을 취한 거예요. 그럼 뭐 있어요? 이하고 뭐밖에 없다? 삼밖에 없다. 절대값 하면 삼, 이, 이, 삼. 맞죠? 알겠습니까? 그럼 적어볼게요. 자, 어떤 게 있냐 하면은, 어, 이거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있고, 어, 그 다음에, 이거 있죠? 맞습니까? 이 중에, 아니지, 아니지. 덜 적었죠? 어, 이거 있고, 덜 적었다, 그죠? 음, 아.
이 중에 뭐야? 실수인 것만 C의 원소가 됩니다. 맞습니까? 그럼 보세요. 짝수 제곱근이야. 그러니까 제곱해서 마이너스 삼 되는 실수는 없단 말이야. 맞죠? 나머지는 다 뭐예요? 실수죠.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삼이 되는 실수는 한 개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게 뭔지, 그러니까 이게, 이거, 이, 이 자체가 그 실수예요. 알겠습니까? 그럼 다, 나머지는 다 실수죠. 그래서 몇 개야? 몇 개? 여섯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중. 실수인 놈을, 실수의 개수를 이거라고 하자 했습니다. 자, 지금 문제가 다 똑같단 말이야. 맞지? 그렇습니까? 엑스엔 제곱근 중 실수의 개수를 요거라고 하자 했습니다. 그러면 질문이 뭐냐? <clears throat> 자, 뭐야? 십의 십 제곱근, 맞죠? 양수의 짝수 제곱근 중에 실수인 거 몇 개? 두 개, 맞죠? 양수의 홀수 제곱근 한 개, 맞죠? 음수의 홀수 제곱근 한 개, 맞죠? 어, 음수의 양수 제, 아니, 저 짝수 제곱근 없죠? 알겠습니까? 답이 얼마예요, 그러면? 사. 알겠냐? 자, 이거의 부피가 뭐라 했냐면 얼마라 했어요? 루트 삼이다, 맞지? 삼각형 에이에프씨의 넓이는 어, 이분의 n제곱근 삼의 m제곱이다. 맞죠? 네. 그래서 뭐 엠엔은 문제에서 뭐라 했냐? 서로 소인 뭐, 뭐라 그랬어요? 자연수일 때 이 값을 묻고 있습니다. 에? 맞지? 자, 봅시다. <clears throat> 일단 요거 보시면 요 하나를, 하나의 길이를 A라고 할게요. 알겠습니까? 그럼 정육면체를 했으니까 요 부피는 A의 세제곱하면 얼마가 돼요? 루트 삼이 됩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A는 뭐냐 하면은 어, 요거 보세요. 요거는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죠? 맞지? 삼분의 일 제곱씩 하면 삼의 육분의 일 제곱이에요. 맞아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육 제곱근 삼이라 써도 돼요. 일단 됐나? 여기까지. 그 다음 요 길이, 자 지금 보면 에이씨 길이하고 에이에프 길이하고 씨에프 길이가 다 어때요? 같죠? 정삼각형이에요. 맞아? 그러면 얘의 넓이, 삼각형 에이에프씨의 넓이라는 거는 자 얼마예요? 사분의 루트 삼의 에이씨 길이의 제곱이다. 맞지? 중삼 때 했던 거다. 그죠? 음, 외우고 있어야 돼. 어쨌든 에이씨의 또 길이란 거는 에이씨 피타고라스지.
일 대 일 대 얼마? A, A, 루트 이. 맞죠? 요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루트 이에이가 돼요. 그럼 여기 있잖아. 맞지? 에이? 응. 맞죠? 됐습니까? 그럼 볼게요. 그럼 요걸 제곱하잖아. 맞지? 자, 이것도 적어보자. 제곱하면, 요거 제곱하면 얼마예요? 이고, 요거 제곱하면, 잘 봐라. 요거 제곱, 요거는 뭐냐 하면, 삼에 이분의 일 제곱에 삼분의 일 제곱에 제곱이잖아. 맞죠? 그럼 결국 뭐 돼요? 이 곱하기, 요거 다 곱하면 얼마예요? 삼에 삼분의 일 제곱. 맞지? 세제곱근 삼이 돼요. 맞아요? 그대로 적으면 되고. 사분의 루트 삼, 맞지? 곱하기 이 곱하기 세제곱근 삼, 맞죠? 약분돼요. 그러면 이분의, 그지? 요거는 삼의 이분의 일 제곱, 삼의 삼분의 일 제곱, 맞지? 에? 지수 법칙에 의해서 지수끼리 합, 삼의 얼마? 육분의 오 제곱, 맞습니까? 그러면은 얘는 육 제곱근 삼의 오 제곱이 됩니다. 맞지? 얘가 이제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m이 얼마냐? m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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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맞지? n이 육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얼마? 십일이 되겠습니다. 자, a는 양수고, 어, n은 이 이상이고 정수예요. 어, R에 a, n을 어떻게 하냐 하면 n제곱근 a로 했습니다. 맞지? 기역 R에 이 사 하고 R에 루트 이 이 하고 니은 같다 있고 니은은 a, 삼 곱하기 R에 a, 삼 곱하기 R에 a, 삼은 R에 삼 에이 삼하고 같다. 그 다음 디귿 R에 R에 a, n 요거하고 n 어, R에 a, 이입니다. 뭐 식이 되게 복잡하게 돼 있는 것 같아도 있잖아. 이것도 차근차근 하면 돼요. 알겠어요? 얘부터 해볼게. 그럼 요건 뭐야? 네 제곱근 이지. 맞죠? 예, 예, 예. 그지? 얘는 뭐야? 이 제곱근, 이 제곱근을 쓰지 말까요? 요게 됩니다. 맞습니까? 그럼 얘는 이의 사분의 일 제곱 맞지? 얘는 이분의 일, 이의 이분의 일 해서 이의 뭐야? 사분의 몇 제곱이야? 일 제곱이니까 기역은 어때요? 맞다. 두 개 같지? 그 다음 R에 A에 A, 삼. 얘는 삼 제곱근 A야. 맞지? 그, 그걸 몇 번 곱했어? 세 번 곱했지? 그래서 좌변은 뭐가 되냐 하면 삼 제곱근 A를 세 번 곱했으니까 이거야. 맞지? 그래서 뭐가 돼요? A야. 맞아, 안 맞아? 이걸 세제곱 했잖아. 세 번 곱했으니까. 맞나? 그 다음 우변은 뭐가 돼요? 우변은 세제곱근 삼 에이야. 이게 같냐고. 당연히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니은 어때요? 틀렸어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 디귿을 봅시다. 자, R에 A, N. 얘가 뭐예요? n제곱근 A지. 그럼 저걸 좌변을 다시 써보면, 디귿에 좌변을 다시 써보면 R에 n제곱근 A, n이다. 맞지? 그죠? 얘는 n제곱근에 n제곱근 A예요. 맞아요? 그럼 얘도 지수로 바꾸면은 n분의 일이고 A의 n분의 일이야. 맞지? 그럼 A의 n제곱분의 일 이렇게 돼요. 맞지? 일 제곱. 그지? 그럼 우변을 볼까요? 우변은 R의 A, 이엔이에요. 맞지? 요거는 이엔제곱근 A예요. 맞지? 얘도 지수로 써보면은 이게 돼요. 맞아요? 이게 같냐고? 당연히 다르죠. 맞죠? 그래서 정답은 뭐다? 기역밖에 없다. A가 이 곱하기 세제곱근 삼이고, 그 다음 더하기 루트 이고, B가 삼 제곱근 삼 더하기 이 루트 이고, 그 다음 C가 삼 루트 이 빼기 이 제곱근, 아, 이 곱하기 세제곱근 삼일 때 삼이고, 어, D가 하나 더 있네. 삼 곱하기 세제곱근 삼 빼기 이 루트 이에요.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합을 구하래. 맞죠? 그러면 여러분들 실수의 대소 비교는요, 뭘까? 기본이. 실수의 대소 비교의 기본. 빼보는 거예요. 빼서 양수면 누가 커? A가 크죠? 빼서 어, 영이 되면 어떻게 돼요? 두 개가 같죠? 아주 단순한 거 아닙니까? 고일 때 했던 거예요. 일 학년 때. 그래서 이렇게 되면 뒤에 게 더 크죠? 요 성질을 이용할 거라고. 알겠어요? 그럼 딱 보면 얘네는 더하기고 얘네는 빼기니까. 맞지? 그래서 A, 느낌상 지금 일단 A에서 B를 빼볼게요. 알겠습니까? 어? 누가 큰지 한번 알아보자. 그러면 어, 이 곱하기 세제곱근 삼 더하기 루트 이 빼기 세제곱근 삼 빼기 이 루트 이다. 맞지? 그죠? 요거 요거 계산되니까 얼마야? 세제곱근 얼마야? 삼이지? 그 다음 빼기 루트 이죠? 누가 큰지 생각해 볼게요. 알겠냐? 그럼 얘는 삼의 삼분의 일 제곱이지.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지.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밑이 다를 때는 어떻게 하라 했어? 지수를 같게 만들어라. 맞지? 그죠? 그럼 얘는 육으로 바꾼단 말이야. 알겠어? 그러면 요렇게 되지. 맞죠? 그러면은 이에 요건 세제곱이고 얼마야? 육분의 일 제곱. 맞습니까? 그럼 얘는 구의 육분의 일 제곱이고 얘는 팔의 육분의 일 제곱이니까 이거 된다. 맞죠? 누가 커요? A가 B보다 어때? 크다. 알겠습니까? 자, 일단 여기 뭐 정리해 놓을게요. A가 일단 B보다 크다 라고 일단 나왔고, 비교해 볼까요? B, C. B 빼기 C 가볼게요. 알겠죠? 자, 빼기 삼 루트 이, 그 다음에 더하기 두 배의 세제곱근 삼. 맞지? 어? 아, 이렇게 되고, 빼기 루트 이예요. 맞아요? 근데 너가 아까 세제곱근 삼하고 루트 이가 누가 컸어? 무슨 얘기냐면, 아까 우리가 요새 해봤잖아. 그럼 요거는 요거랑 요거랑 요거잖아. 맞지? 이렇게 쓸 수 있죠? 이게 양수였지. 그럼 전체는 뭘까요? 당연히 양수 아닙니까? 맞죠? 그러면 누가 더 커? B가 더 커요. 맞지? 자, 여기까지 나왔어. 맞아요? 음. 여기까지 했죠? 그럼 또 이제 뭐 C하고 뭐 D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럼 삼 루트 이 빼기 이 곱하기 세제곱근 삼 빼기 삼 곱하기 세제곱근 삼 맞지? 빼, 더하기 얼마? 이 루트 이입니다. 맞습니까? 정리하시면 여기 얼마야? 오 루트 이 맞지? 빼기 오 곱하기 아, 세제곱근 삼이에요. 그럼 이거 오로 묶어내면 아, 루트 이 빼기 세제곱근 삼 이렇게 된다. 맞지? 그럼 이거 음수죠? 맞냐 아니냐? 그러면 누가 더 커? D가 더 커요. 맞지? 그러면 이제 뭐랑 C랑 B랑 비교를 또 해봐야지. 아니, B랑 D랑. 맞습니까? 아, 그러면 자, 또 보자. 그럼 B 빼기 D를 해볼게요. 아.
자, 이렇게 됩니다. 맞습니까? 아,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이 세제곱근 삼 더하기 네 배의 얼마야? 루트 이 이렇게 돼요. 맞아요? 네. 그러면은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뭐 집어넣어야 되겠네. 요 안에 집어넣으면 얼마야? 삼십이지? 루트 삼십이, 요 십육 맞지? 에? 그 요거 세제곱근이 들어가면 안에 들어가면 여기 세제곱 돼요. 팔 곱하기 삼이니까 얼마야? 이십사예요. 맞지? 그러면 요거는 아까도 했지만 삼십이의 육분의, 자, 육분의 세제곱 맞지? 그죠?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맞죠? 그럼 얘는 이십사에 얼마야? 육분의 얼마? 제곱이죠? 맞습니까? 근데 삼십이는, 삼십이는 이의 몇 제곱이야? 오 제곱이야. 맞지? 그럼 이건 이의 몇 제곱이야? 잘 봐. 육분의 일은 그대로 가고요. 알겠습니까? 이의 몇 제곱? 오 제곱. 그럼 이의 몇 제곱이야? 십오 제곱이지. 맞아, 안 맞아? 그렇지? 맞죠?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이십사의 뭐야? 제곱이야. 맞지? 근데 너 보면 알겠지만 이의 십 제곱이 천이십사거든. 거기다가 이를 다섯 번 더 곱하면 엄청 크죠? 맞죠? 그럼 얘는 끽해봐야 얼마? 오백도 안 돼요. 오백 넘겠네. 뭐 하여튼, 맞죠? 이십의 제곱이 사백이니까 이십사 제곱 해본들 얼마 되겠습니까? 이십오의 제곱이 육백이십오잖아. 그 사이 숫자니까. 이건 당연히 뭐예요? 양수예요. 그럼 B가 뭐예요? D보다 어때? 크지? 자, 그러면은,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 D고, 이게 뭐야? C 이렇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합이야, 맞지? A랑 뭐랑? C랑 더해란 말이야. 얘랑 뭐랑? 얘랑 더해라, 맞지? 더하면은, 자, 더하면은 얘랑 얘 사라지고, 맞죠? 답은 얼마다? 사 루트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자, 이런 것도 이제 뭐, 잘, 자주 풀다 보면, 이제 어떻게 푸는지 보여요. 이건 뭐 어떻게 푸냐면, 이 분모 분자에 이의 네 제곱을 곱해요, 여기다. 알겠어? 얘는 얼마 곱하겠냐? 어? 이의 제곱을 곱해요. 알겠어요? 그럼 얘가 어떻게 바뀌어? 여기 일이지? 여기 곱하면. 자, 그럼 일 더하기 이의 네 제곱분의 이의 네 제곱이 돼요. 맞아요? 얘는 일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이의 제곱이 돼요. 맞아요? 그 다음, 얘는 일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일이 되고, 얘는 일 더하기 이의 네 제곱분의 일이 돼요. 맞지? 그럼 보세요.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예요? 일이에요, 일.
맞지? 분모 똑같잖아요. 그죠? 위에, 위에 분자가 일 더하기 이의 네 제곱 된다. 맞지? 그 다음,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입니까? 이것도 일이죠? 그래서 정답 얼마? 이가 되겠습니다. 알겠나? 자, 이렇게 됩니다. 맞죠? 그러면, 일단은 한번 보세요. 여기다가 A의 어, 십 제곱을 곱할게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뭐 해야 돼? A의 십 제곱을 곱해야 되겠지. 맞죠? 그러면은 저거는 A의 몇 제곱? 팔 제곱 맞지? 어? 요렇게 곱하면 A의 몇 제곱? 육 제곱, A의 몇 제곱? 사 제곱. 여기는 A의 몇 제곱? 이 제곱. 요거는 일 되겠다. 그지? 그 다음 밑에 보세요. 그냥 곱하지 말고 여기서 A 제곱으로 묶어내. 그러면은 A의 십이 제곱 되지. 여기서 A 제곱으로 묶어내면 여기 곱하면 A의 십이 제곱 되죠. 그 다음 보세요. 저거 뭐 돼요? 이지. 맞지? 그 다음 A 제곱 되지. A 네 제곱 되지. A 육 제곱, A 팔 제곱 되지. 맞나? 어? 그러면 약분이 아름답게 되나? 맞나 이거? 그치요? 그럼 보세요. A의 십이 제곱은 육 제곱근 이 빼기 루트 삼의 몇 제곱이야? 십이 제곱이니까 결국은 요건 육분의 일이니까 이 빼기 루트 삼의 뭐야? 제곱이 되죠. 자, 제곱해보면 요건 제곱하면 사고 제곱하면 삼이니까 칠 빼기 사 루트 삼 됩니다. 맞습니까? 역수니까 칠 빼기 사 루트 삼분의 일이 돼요. 맞지? 여기서 유리화 해주면 자, 요거 제곱하면 얼마예요? 칠, 칠에 사십구 맞지? 빼기 요거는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사십팔 맞죠? 분모, 분자는 요렇게 되겠다. 맞지? 그래서 칠 더하기 사 루트 삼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너네가 중일 때부터 막 풀었어요. 문자, 식이 복잡하지? 처음부터 대입하는 문제가 아니야. 식을 주작한 다음에 마지막에 간단하게 해서 마지막에 대입하는 거. 알겠습니까? 네. 정리하시고. 그래서 답이 오 번입니다. 오 번.
자, A가 양수고 A는 일이 아니라 했습니다. 이때 A의 루트 삼 제곱에 십, 루트 십이 더하기 일 제곱 곱하기 A의 루트 오 제곱에 이 루트 오 빼기 루트 십오 제곱 나누기 A의 네 제곱에 이 빼기 루트 삼 제곱이 A의 K제곱이다. 이때 K 값을 구하라. 얘들아, 이건 뭐, 자, 얘랑 얘랑 곱하는 거죠. 얘는. 맞지? 루트 얼마? 삼십육이지, 이거. 그래서 육, 맞죠? 더하기 루트 삼 돼요. 맞아요? 곱하기니까. 그럼 얘도 곱하기잖아. 그럼 얼마야? A의 십, 맞지? 빼기 오 루트 이가 돼요. 맞죠? 오 루트 삼이 돼요. 맞죠? 요렇게 곱하면. 맞습니까? 아, 그 다음, 나누기 A 얼마? 팔 빼기 사 루트 삼 돼요. 맞지? 자, 여기까지는 됐고요. 그러면, 그럼 요거 지수끼리 더한다. 맞지? 그럼 얘는 빼는 거야. 맞지? 요거 더하면 얼마냐? 십육 빼기 사 루트 삼. 맞지? 그죠? 얘는 빼기 팔 더하기 사 루트 삼. 맞지? 그리고 사 루트 삼 사라지니까 A의 몇 제곱? 팔 제곱. 그래서 K는 얼마다? 팔이 되겠습니다. 됐지? 그 다음 십사 쪽. 너, 니 몇 쪽까지 풀었다고?
십사요.
<laughs> 너는 몇 쪽까지 풀었다고? 이놈들이 보소, 이거. 자, 십사 쪽 질문하세요. 몇 번?
저 육십구 번이요.
육십구 번. 또, 너는? 육십팔, 육십구 두 개만 하면 됩니까? 또, 또 없어요? 네, 육십팔, 육십구 보겠습니다. 지우시고. 됐나? 네, 지운다. 지운다. 네. 육십팔 번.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일이 아닌 세 양수. 자, A, B, C는 양수인데 A도 일이 아니고 B도 일이 아니고 C도 일이 아니에요. 맞지? 이때 A 곱하기 C는 B의 K제곱이다. K 값을 묻고 있고요. 가 조건이 뭐냐? A제곱은 B의, A제곱은 B의 세제곱근이다.
그 다음 나 조건이 뭐냐? B 세제곱은 C의 제곱근이다. 그랬습니다. 자, 보면은 뭔 소리야? A 제곱은 세제곱근 B다 이 말이죠. 맞죠? 양수니까 그냥 써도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 다음 B의 세제곱은 뭐야? 루트 C다 이 말이에요. 맞아요? 이해됩니까? 보세요. 여기서 A는 양변을 이분의 일 제곱씩 하는 거야. 맞지? 그러면 육 제곱근 B가 돼요. 맞아, 안 맞아? 이해돼? 음. 그 다음 여기서 C는 양변을 제곱하면 되니까 B의 몇 제곱이야? 육 제곱이죠. 문제 보세요. A 곱하기 C라 그랬어. 그러면 육 제곱근 B 곱하기 B의 육 제곱. 그러면은 B의 육분의 일 제곱 더하기 육이다. 맞지? 맞죠? 여기. 그러면은 B의 몇, 얼마? 육분의 삼십칠 제곱. 그래서 K 값이 뭐다? 육분의 삼십칠이 되겠습니다. 세제곱근의 오의 십 제곱에 삼분의 일 제곱이 어떤 자연수, 어떤 자연수의 n제곱근 그랬어요. 그럼 요렇게 적읍시다. 알겠습니까? 여기 a는 자연수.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되도록 하는 n의 개수를 묻고 있습니다. 맞지? 자, 그러면 이것도 이제 지수로 바꾸면 돼요. 잘 보세요. 어, 요거는 오에 봐라. 삼분의 일 제곱이지. 삼분의 십 제곱에다 삼분의 일이니까 구분의 얼마? 십 제곱 돼요. 맞아, 안 맞아? 그렇지? 이게 A의 뭐, n분의 일 제곱이 돼야 돼요. 맞아요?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해됩니까? 오케이? 어, 그러면, 자, 이거 봐라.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 n 값을 찾아라 했죠. 맞지? n분의 일이 돼야 되거든? 맞아요? 그러면 쉽게 생각해보자. 오의 십 제곱에 구분의 일 제곱. 이렇게 하면은 돼, 안 돼? 요게 이제 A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네.
뭔 말인지 알겠어요? 요게 A가 되는 거라고, 얘들아. 그럼 N은, 요때 N은 얼마인가요? 구지, 구. 맞지? 그러면, 어? 그런 식으로 하면, 여기다 이를 곱하면, 이건 또 얼마야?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십 곱하면 이렇게 되지. 맞지? 아, 맞지? 이해됨? 그럼 요때 n은 얼마인가요? 십팔이죠? 어? 그러면 n이 또 얼마? 이십칠도 되겠네, 맞나요? 삼십 곱하면 되잖아요. 여기다. 맞냐, 아니냐? 맞지? 또 뭐 있어?
n이 얼마? 사 곱하면 삼십육, 맞지? 사십오, 맞지? 또 뭐 있어? 오십사, 또 뭐 있어?
육십사,
육십삼, 맞지? 또 뭐 있어?
칠십,
칠십이, 또 뭐 있어? 팔십 얼마? 일. 그럼 이게 다인가? 또 뭐 있어? 구십도 있죠? 맞잖아. 안 그래? 맞지? 또 얼마? 구십구야. 그럼 몇 개야, 이게? 십, 자, 이게 구 곱하기 일이니까 그럼 몇 개야? 열한 개. 알겠습니까?
네.